세천 무료 북한세.
そうか。
이순신 とはいかようなものか。
思いのほか手を挙げてきしょじゃ。
시방 우리는 공세가 아니란 수세야!
이순신.
영감은 대체 어찌 싸우려 하십니까?
朝鮮征伐はなされるでありましょう。
바다 위의 성이라니 가당치도 않은.
されど気がかりなのは、左兵が見てきたという鶴翼の陣かと。
진정 학익진이 답이 될 수 있습니까?
전군 출정하라.
대체 이 전쟁은 무엇입니까?
의와 불의의 싸움이지.
방금 보신 장면은 공식 예고편입니다. 영화 한산, 대한민국 영화의 최고봉을 기록했던 명랑의 두 번째 작품이죠. 제가 좋아하는 감독, 믿고 보는 감독 김한민 감독의 활에서 참 좋았는데 <clears throat> 거의 한 10년 만인 것 같죠. 그렇죠? 거의 한 10년 만에 두 번째 영화 한산, 이순신 장군의, 그렇죠? 한산도 대첩을 다룬 그의 공식 예고편 영화인데, 안녕하십니까, 미주놀 팀장입니다. 제가 또 목이 살짝 잠겼죠. <clears throat> 예, 지금 새벽이라서 그렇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특별히 저희 미주놀 가족 여러분, 미가 여러분들, 특별히 저희 멤버십 가족 여러분들, 요즘은 예전보다 좀 영상 올라오는 게 조금 뜸하네요. 미주놀도 지쳐가는 게 아닌가요? 그거 아니고요. 지금 제가 엄청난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조만간에 저희 미주놀 가족 여러분, 특별히 멤버십, 그 다음에 뭐 라사모, 사사모는 말할 것도 없고, 뭐 A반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예, 지금은 많은 영상을 다작으로 올리는 것보다 시장이 굉장히 혼탁스럽잖아요. 길을 잃어버리기 딱 좋죠. 정확한 맥을 짚어주는 바로 그러한 모습, 그러한 전략, 그러한 결정이 필요하겠다라는 판단하에 제가 작년부터 연구하고 지금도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구를 많이 합니다. 네, 원래 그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은 제가 가방끈이 좀 길잖아요, 아시다시피. 예. 저는 교육학을 전공한 사람인데 교육학 PhD를 유학 온 사람이죠. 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됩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헬조선을 외치다가도 해외에 살면 누가 대한민국 한국 사람을 무시하는 발언 들어오면은 아주 그냥, 예, 맞짱 뜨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해외에 살면 현대차, 기아차는 안 타도 한국 영화는 꼭꼭 챙겨봅니다. 꼭꼭 챙겨봅니다. 근데 제가 요즘은 정말 보고 싶은 한국 영화들, 좋은 재밌는 영화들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한산도 나왔고 뭐 누구죠? 응? 제목을 까먹었네. 새벽이라서. 아무튼 뭐 비행기 그 폭파도 나오고 뭐, 응? 그 다음에 그 이정재 헌트인가요? 배우가 감독을 했던 것도 나오고 뭐 개봉 많이 했는데 여기도 이제 있거든요. 이제 CGV 이제 꼭 봐야죠. 요즘 그 볼 시간이 없을 정도로 조금 바빠서 그런데 <clears throat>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다른 건 몰라도 요 한산 요 영화 꼭 보시기를 제가 자녀분들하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요 명량 나왔을 때 저희 아이들이 이제 elementary school 국민학생 초등학교 아이들이었는데 데려가서 보여줬더니 충격을 먹었어요. 목 잘리는 거 막 나오니까. 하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영화였기 때문에 지금도 제너럴 리 얘기를 합니다. 이순신 장군. 자, 이 예고편의 영화를 보면은 한산도 대첩을 다루고 있는데 학익진에 대한 말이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이 학익진 전략을 써서 전쟁에서 이기게 되죠. 전 세계에서 이 해군이 가장 막강한 나라가 영국이거든요. 영국. 근데 영국의 이 해군 교육 과정 속에서도 이순신 장군을 다룰 정도로 대한민국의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보다 이순신 장군은 전 세계 해군의 전쟁사에서 정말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레전드. 일본에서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 이순신 장군은 정말 적이지만 존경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제가 사는 얼바인 주민 중에 한 명이 오타니거든요. 야구선수. 바로 옆에 LA 에인절스. 제가 다른 사람 몰라도 이치로는 저는 싫어했어요. 근데 오타니는 제가 일본 선수지만 야, 자식 참, 참 잘하네. 응? 참 잘하네. 응? 그의 성실함, 응? 능력, 그 다음에 정말 돈보다는 자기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그 열정. 자, 이 영화를 보면 이순신 장군이 학익진에 대한 것을 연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황을 항상 불리해요. 항상 불리해. 응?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제가 미국 사람으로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영어도 잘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한때 옛날에, 지금 말고요. 항상 불리한 상황에서 우리의 조국 조선을 구한 영웅이 이순신 장군이잖아요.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학익진이 진정 바다 위의 성 대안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만든 거북선의 설계도도 내부 첩자에 의해서 또 분실이 아니라 도난당하게 되죠. 상대 일본군한테 넘어가게 되죠. 굉장히 불리한 상황 속에서 명량 때도 그랬지만 명량 때 굉장히 유명한 대사가 있었잖아요. 제가 수업 때 늘 많이 인용했잖아요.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게 과제다. 주식이 어떻게 적용이 됐죠? 개미들 두렵잖아요. 주식할 때. 크게 또 한번 깨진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더 두렵잖아요. 골프로 말하면 입수가 오는 거잖아요. 학익진, 학익진, 응? 학익진. 이 영화 꼭 보세요. 아셨죠? 한산. 핵심은 이겁니다. 결국 적을 알아야, 적을 알고 그 아는 적 속에서 전략이 나와요. 그거를 계속해서 이순신 장군이 실험을 하게 됩니다. 훈련을 하게 되죠. 잘 안 되죠, 처음에는. 뭐 원균도 등장하고 뭐 적은 늘 내부에 있죠. 예. 자, <clears throat> 지금 주식시장을 보면 주식시장은 제가 미주놀은 어떻게 정의하고 들어갑니까? 미국 주식시장은 천재들과의, 여기서 천재는 뭐예요? 월가의 천재들. 전쟁이다. 그래서 개미들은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된다가 첫 번째 원칙이고, 원칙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원칙을 잊어버리지 않는, 첫째 원칙을 기억하는, 첫째 원칙이 뭐라고요? 살아남는 법을 배워라. 그럼 개미들 어떻게 살아남죠?
계좌가 삭제당하지 않아야 살아남죠. 그렇죠. 계좌가 불어나야지 살아남죠. 불어나지 못할 바에는 손해를 보더라도 계좌가 유지돼야지 살아남잖아요. 미주놀이 그거 가르쳐주는 데잖아요. 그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예, 여러분들 최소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지난 2년 동안 얼마나 많은 유튜버들이 지금 떴다가 사라졌습니까? 저희보다 조회수가 막 10배는 더 많은. 안 사라져도 지금 눈치 보고 있잖아요. 왜? 갈피를 못 잡고 있죠. 어? 드리다 소형 성장주 추천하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저희 말고 뭐 어저께도 캐시우드가 뭐 경기 침체가 왔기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근데 사람들은 돈나무 언니 말을 잘 안 들어요. 왜냐? 너나 잘하지. 너네 ETF가 지금 50% 박살인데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막. 자, 영화를 보면 이순신 장군은 적, 그리고 조선수군의 위치, 그것 속에서 끊임없이 문제를, 해법을 찾아나갑니다. 저는 이순신 장군한테서 많은 영감을 얻어요. 해결되지 못할 문제는 없다. 응? 적의 실체가 분명히 드러났지요. 최근 거의 한 달 동안의 상승장을 보면서 도대체 누가 주식시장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인가 명확해졌죠. 기관들은 아니었습니다. 개미들이었습니다. 투기 세력들. 왜 올라가느냐? 약세장이 dead cat bounce, short squeeze, 뭐 여러 가지가 믹스가 됐고, 뭐 충분히 종목들이 빠졌다는 것, 니콜라를 봐도 알 수 있고, 뭐 스킬즈도 봐도 알 수 있고, 심지어 이양도 올라가더라고요. 기가 막혀가지고. 예. 그들은 어제 엔비디아가 폭락했을 때, 응? 가이던스를 발표하고 그 엔비디아를 샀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지금 주식시장을 끌어올렸던 세력들입니다. 안 샀습니다. 그럼 엔비디아는 누가 샀을까요? 기관들이 샀습니다. 제가 이 미국 월가의 큰 손들, 기관들의 움직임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그들은 안 움직여요, 지금. 최소한 내일 CPI 발표를 보고 뭔가 액션을 취하겠다는 거죠. 뭐 어떻게 나오더라도 다 쓰지도 않습니다. 왜? 지금 미국이 이제 경험하고 있는, 뭐 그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recession 왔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왔습니다. 경기 침체 왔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경험했던 거하고 좀 다르거든요. 리스크 관리의 천재들이 사실은 월가의 거물들이죠. 이순신 장군처럼. 그들은 죽지 않은 법을 아는 괴물들입니다. 돈도 많지만 데리고 있는 스태프들도 천재들이죠. 예. 사무실에서 먹고 자는데 머리도 팡팡팡 돌아가죠. 예. 사무실에서 날밤새도 끄떡없는 체력, 젊음, 아이비리그 출신들을.
저 같은 팀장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제가 이순신이냐고요? 저는 이순신 장군을 사랑하는 나는 대한의 남자다. 지금 영상이 골로 가고 있죠. <laughs> 네. 자, 산으로 가는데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떨어졌을 때 산 주체는 그들이 기관들이었던 거예요. 근데도 이빠이 안 끌어올리잖아요. 이빠이는 일본말 끝까지 안 끌어올리잖아요. 살짝만 끌어올리잖아요. 밈주식이 출현했습니다. 기관들이 밈할까요? 장난하십니까? 기관들은 밈 안 합니다. 응? 밈 안 해요. 그러면 주식에서 성공하기 위한 심플한 건 뭐죠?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는 매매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마냥 기다리면 하품나고 졸리잖아요. 군대에서 매복작전. 그래서 우리가 ST 매매법을 하는 거예요. 스윙 전략으로 가는 거예요. 학익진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적용하고 시장이 끊임없이 해서 정말 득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와 여러분의 몸속에는 이순신 장군의 DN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주놀 가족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미주놀 가족 여러분, 응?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아 뭐야, 비싼 돈 주고 가입했더니 영상이 예전만큼 안 올라오네. 기존에 올라와 있는 영상만도 150편이 넘습니다. 150편이 뭐야? 멤버십 영상만 보면 제가 한번 지금 봐드릴까요? 예, 거의 지금 항상 그렇지만 미주놀의 이 녹음은 미국 주식시장 예, 날방으로 가죠. 예, 날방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할 것도 없고 뭐 급한 사람은 저희 안 해요. 여러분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보세요. 제가 왜 놀랬냐? 현재 멤버십 영상, 현재까지 올라와 있는 멤버십 영상이 어저께까지 588개예요. 멤버십 영상만. 여러분 이거 역주행하셔도 588개, 360, 하루에 한 개 봐도 2년, 거의 2년, 1년, 1년하고 1년 반 걸리네. 대박이다. 보셔야 됩니다. 역주행. 네. 요즘 게 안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엑기스만 올라가는 거니까. 근데 조만간에, 아무튼 조만간에 뭔데 이렇게 또 이렇게 팀장이 또 업이 돼가지고 그러냐. 한 단계 더 선물을 준비했어요. 비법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적용을 못하는데 어떡하겠어. 주식은 실천이에요, 실천. 어저께 뉴스를 보니까 중국에서 드디어 법을 바꿔가지고 사람이 한 명도 안 타는 그 AI 택시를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바이두가 지금 바이두에서 대박이 났죠. 지금 바이두가. 바이두.
전에는 뭐 보조석이라도 사람을 꼭 태우고 있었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만일의 사태에 대해서 준비한. 근데 그걸 없애버렸어요. 중국이 이번에. 자신 있다 이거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꼭 테슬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율주행 얼마 안 남았다니까요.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지역마다 조금씩 조금씩 AI로 이용한 뭐 지금 딜리버리부터 시작해서 지금 허락을 해주고 있잖아요. 제가 무슨 얘기를 지금 계속 이렇게 하는 거냐? 거기에 엔비디아는 필수죠. 필수지, 필수지, 필수지. 빌 받으면 바로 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것처럼 실전, 실전. 어찌됐든 멤버십 가입하시면 돈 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게 제가 뭔지는 모르겠습니까? 저는 그게 똘박 팀장이 아닙니다. 결국은 정확한 종목을 그때에 맞는 정확한 매수 자리와 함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걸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즘 같은 장에서는 종목을 추천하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너무 급등 급락 말도 안 되는 거로 막 이런 말이 안 되잖아요. 실적이 미스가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 또 올라가잖아요. 뭐 핀터리스트 뭐 이런 거 보면 실적이 미스인데도 올라가잖아요. 로빈후드 25% 사람을 감염했는데도 감염이래. 감원했는데도 올라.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올라가잖아요. 가잖아요. 뭐 지금 BBBY가 지금 뭐 일주일 만에 100% 갔다 그러더라고. 아니 지금 곳곳에서 지금 다 가게 문 닫고 망하기 직전의 기업인데 밈주식이니까. 밈은 그냥 가는 거예요. 이유가 없이 가는 것. 근데 그런데 투자하면 안 되죠. 그런 거는 이제 또 밈주식에서 돈 버는 방법은 또 따로 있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으니까, 어? 물론 이 비법은 A반한테만, A반은 이미 공개를 했어요. 근데 좀 더 실전에 이용하려면 조금씩 더 보완해야 될 점이 필요해요. 마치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처럼. 그거 되면 이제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대박. 그동안 여러분이 손해봤던 미주놀 만나기 전에 개인적으로 주식하시다가 또는 다른 무책임한 유튜버들과 함께 하다가 손해났던 여러분의 계좌를 반드시 복구해 드릴 수 있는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과 같은 전법이라는 것 기억하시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곧 최종 시뮬레이션 이번 주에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마치고 곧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